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12월 15일 금요일, 또 자정입니다. 뭐 비슷하지요. 뭐 달라진 건 언제나 없습니다. 뭐 넘어가지요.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요. 거래 내역입니다. 뭐 사지 그랬네요. 뭐 의미는 없고. 오른 게 몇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토리지가 좋았군요. 그리고 에이브, 네오 몇 개 있었고 떨어진 거 있고, 떨어진 거 있고 그렇습니다. 58,000 간신히 버티고 있네요. 여전히 뭐 42,100, 42,000대 후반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위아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는 없죠. 여전히 뭐 ETF 얘기 나올 때까지는 뭐 이럴 것 같은데 자꾸 이제 고배롱을 터는 게 저는 오히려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또 모르죠. 근데 또 이 사람 일이라고 특히 코인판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라서 42,064군요. 예, 뭐 의미 없고 오늘도 뭐 코인 얘기 몇 가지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들 얘기 뭐 있습니다. 항상 대한민국이 위험하다는 얘기는 맨날 나오는 얘기죠. 일단 지금 ETF 신청한 이쪽 중에서 나는 승인 자신한다 이 얘기를 합니다. 뭐 이유가 있겠죠. 네. 겐슬러 위원장이 ETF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검토를 한다라는데 이 새로운 시각이라고 하는 게 이게 딴지를 걸기 위해서 새로운 시각을 하겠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승인을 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각을 갖는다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뭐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고 싶네요. 브라질에서는 이제 해외 갖고 있는 코인 수익에 대해서 15% 과세, 뭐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가겠죠. 홍콩 CEO도 돈 벌었다고 비트로 인증을 하는데 대한민국 기업 CEO가 비트코인으로 돈 벌었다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사실은 아니죠. 그래요. 분명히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절대로 아직은 대한민국 내에서는 인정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피터 브랜트 이더리움을 굉장히 안 좋아했군요. 이분은 비트코인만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의외네요. 대한민국 얘기죠. 지금 둔촌주공을 실거주를 안 하고 꼼수 부리면 어떻게 되는가. 저도 이거 보는데 참 어렵습니다. 정말로. 저는 부동산 주식을 아예 안 하니까 이런 내용을 읽어보게 되면 되게 어려워요. 근데 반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부동산만 하시는 분이 코인 보게 되면 어렵겠죠. 뭐 같은 느낌일 거예요. 읽어보는데 참 어렵고요. 그리고 만만치 않겠다. 계약금을 떼는 사람도 분명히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 그리고 뭐 해광건설이라고 지금 뭐 저는 못 들어봤습니다. 대부분 다 뭐 1군만 알죠. 근데 이건 1군이 아니고 전국 908기업이니까 사실은 뭐 굉장히 뭐 조그만 그런 건설일 텐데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아마 이제 좀 위험해지지 않을까 싶은 얘기도 있습니다. PF 사업장이 120곳이 경매, 공매, 가장 중요한 게 좀 부동산 부진, 장기화를 대비하라. 이 부분이 크죠. 분명히 부진해질 것 같다, 저성장일 것 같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어디까지, 언제까지, 또 얼마나 깊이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느낌이 대충은 뭐 있죠. 그리고 안 잡힌 저 토담대도 있네요. 주담대는 들어봤는데 이런 것도 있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네요. 슬슬 조금씩 다 뭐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2008년 상황보다 지금도 안 좋다라는 얘기인데 저는 이 내용이 조금 더 맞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보게 되면. 그래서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없을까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또 잘 될 거라 믿는 사람들은 여전히 부동산 우상향 뭐 치시니까 뭐 그건 본인 마음인 거고요.
아무래도 인구가 줄다 보니까 분위기가 안 좋다 보니까 사람이 모여야 되는 그런 업종들이 조금씩 타격받는 것 같습니다. 운전면허도 잘 안 따더라 라는 얘기가 있고, 출산율 16만 명까지 그러면 최악된 10만 명 밑으로 가겠는데, 전 이거 최악도 아니고 아직도 사람들이 결혼을 많이 해요. 제가 봤을 때는요, 조금 더 심하게 되면 확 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표나 이런 것들은 뭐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뭐 내년 가보면 알겠죠. 그래요. 이런 식으로 상당히 안 좋다라는 식의 예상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가장 큰 이유가 이런 것 같죠. 과거에요. 뭐 여자가 뭐 돈 못 받고 쫓겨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굉장히 불합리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남자가 더 불합리한 상황입니다. 그냥 결혼하는 순간 바로 엮여요. 그러다 보니까 조건이 분명히 과거랑 달라졌는데 무조건 결혼을 종용하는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겁니다. 그런 인간들 분명히 걸러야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인터넷 찾아보면은 이 당한 사람들 진짜 많단 말이죠. 이런 분위기에서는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 남자가. 모르면 하지, 모르면. 분명히 사랑으로만 결혼하는 게 맞습니다만 애시당초 사랑으로만 결혼할 수도 없거니와, 그리고 사람들은 또 모르는 거라서 이런 부분도 분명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좀 분위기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계속 42,000이죠. 과연 또 주말은 그럴 것 같은데 과연 또 내일 경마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